네, 남자 이 조 마이너스 육십팔 킬로그램 정해 한국 나사렛대학교 정명호 선수와 홍해 우석대학교 장재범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팔 강 경기가 시작됩니다. 맞죠? 네.
팔 강전 준비 경기 시작합니다.
자, 청해, 청해 선수는 송천고등학교 출신의 일 학년 선수고요. 자, 마찬가지로 홍 선수는 서울 아이티 고등학교 일 학년 선수네요. 예. 아마 두 분, 두 선수가 많이 고삼 때 많이 했겠, 했을 것 같습니다. 경기를. 예. 그러니까 서로를 잘 아는, 음, 네.
남자 남자 이 조다 보니까 이번 경기 또 남다를 것 같아요. 왜냐면 마, 메달을 따야 또 예, 일 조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선수는 지금 팔 강전을 진출을 해야만 또 메달 색깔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야 어, 메달 딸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사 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남다를 것 같아요.
음, 일, 일조 진입이 가능하죠. 네. 네. 네, 팔 강을 올라가야, 야, 네. 네. 예. 자, 힘내십시오. 예, 힘내고 움직여야죠.
네, 선수들 힘내십시오.
예, 움직여서, 예, 움직여서. 자, 우리 저기, 어, 선배님이 사진을 찍어주신다 해서 포즈 좀 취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럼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네, 화이팅! 예, 네.
이제 점점 선수들도 그렇고 여기 현장에 있는 우리 경기장에 있는 심판들도 그렇고 세컨들도 그렇고 점점 지쳐가는 시간이긴 합니다, 사실.
아, 네, 맞습니다. 제일 지금이 팔 강 경기가 제일 많이 지치고, 우리 학생, 어, 선수들도 제일 많이 지치죠. 예, 여기서 이기고 지고에 따라서, 어, 여태까지 한 게 결과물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좀 힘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청 선수, 나사렛대학교 정명호 선수가 지금 이 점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나사렛대학교 김명 선수가, 네. 신장은 우리 청 선수가 좋네요. 아, 맞습니다. 간에 삼 점 얼굴 경기로, 예.
네, 홍 선수 얼굴 공격으로 삼 점 얻어냈습니다.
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홍 선수가 이기게 되는 거죠.
네, 얘기죠. 어, 우리 나사렛대 선수가 왜, 왜 세타를 보느냐고 맞았습니다, 그냥. 예. 왜 쳐다볼까요? 어, 그냥 진행을 했으면, 자신있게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양 선수 다 지금 자신있게 그냥 어, 후회 없이 그냥 앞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후회 없이 차야죠.
네, 뒷발 연결하고 계속 점수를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렇죠. 차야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차야 발로 해야 되는 경기입니다. 자, 네, 주먹, 예, 주먹 들어가야죠.
적극적으로 경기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왜 안 들어갑니까? 아, 아이코.
넘어졌습니다. 아, 힘이 많이 빠졌나봐요.
예.
아무래도 여기까지 오는 데 있어서 체력 소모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점수를 또 뺏기고요. 예, 이렇게 빠지죠. 예, 빠지죠. 십 초 안에, 뭐, 일 초 안에 남았으니까.
그렇죠. 지금 홍 선수는 점수를 지키려고 이제 빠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사실 이렇게 되면
예. 네, 네, 네. 아, 점수가 좀 길었으면, 뭐, 이리, 예, 네, 쓰면, 네.
음, 음, 시간이 좀 더 길었으면 또 감점이 많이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빠지는 것만이 답이 아니고 또 이제 방어할 때는 공격 또한 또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우리 코치 선생님들이 열심히 주문합니다.
네, 지금 세컨 자리에서 우리 감독님들께서 또 열심히 또 전략을 수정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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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지금 주문합니다. 네.
여자 일 조 마이너스 오십칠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이십사 번 경일대학교 김소원, 청, 경인대학교 김나희,
전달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홍 일 코트
우, 우석대 코치 감독 선생님이 오셔갖고 어, 힘내라고 이겼다고 이렇게 하네요. 네. 저러면 선수가 힘이 나죠. 힘이 납니다.
네, 양 선수가 모두 힘내십시오.
네. 이번에는 나사렛대학교가 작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작전이 바뀌어서 이 라운드를 따낼 수 있는지.
자, 이 회전 경기 시작합니다.
예. 네. 네. 밀어차기, 아, 점수 나왔습니다. 예. 우, 우석대 선수가 밀어차기를 잘하네요. 예. 예, 받아주면 안 되겠습니다. 네.
야, 봐봐.
받아주지 말아야죠. 어, 받아주면 점수 납니다.
지금, 지금 청 선수는, 아, 집중해야 됩니다.
네.
발이 내리, 앞발이 내려오는 거 보고서 바로 뒷발로 연결하면 조금 더 청 선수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또 제 맘처럼 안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어우, 저 선수도 얼마나 차고 이기고 싶겠어요.
네. <laughs> 자, 상대방 선수가 밀어차고 뒷발 차고 하는데 이 선수는 예, 가만히 받아주죠. 받아주면 안 되죠. 예, 같이 발을 들든지 뒷발을 채서 때리든지 폼을 바꾸든지 해야 됩니다. 예.
아, 빠른 판단으로 또 전략을 수정해야 되네요.
네, 네. 여기 지금 코치 선생님들이 해야 됩니다. 예. 같은 폼으로 같은 하게 되면 지죠. 어, 이래도 졌는데요.
맞아요. 마폼이 사실 조금
네. 예. 예, 폼 바꾸고 폼 바꿔서 해야 됩니다.
바꾸는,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바꾸고 흔들어서 또 다음을 만들어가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지금은 현재 홍해 우석대학교 장재범 선수가 사 점으로 어, 승, 이겨가, 승, 이기고 있습니다.
네. 이기고 있습니다. 네.
신현석.
음.
아,
알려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 벤츠 스마트키를 습득하신 분은 본부석으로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경기장 내에서 벤츠 스마트키를 습득하신 분은 본부석으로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경기 계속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제오십이 회 전국대학 태권도 개인선수권대회 팔 강전 진행하고 있고요. 천년의 역사가 숨쉬는 영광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대학교 연맹과 영광군이 주최, 주관, 후원을 통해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 마지막까지 화이팅 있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응원합니다.
네, 응원합니다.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흔들었어요. 예, 차이죠. 뒷발 뭐합니까? 네, 예, 밀었어요. 어허, 그냥 묻네요. 주먹 때려요, 주먹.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선수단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야!
자, 밀어차기. 예, 감점. 점수가 좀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점수는 안 들어가고, 어, 네.
네, 넘어졌기 때문에 감점이 지금 되는 상황입니다.
음.
감점되면 이제 상대편에게 점수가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음. 점수가 주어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점수가 주어지는 형태입니다.
네, 네, 네.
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아, 뒤차기. 네, 아, 뒤차기 점수 안 들어갔나요?
요!
아, 경기 끝났네요. 아, 네, 홍승.
이렇게 해서 남자 이 조 마이너스 육십팔 킬로그램급 홍해 우석대학교 장재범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음, 우석대학교. 음. 네.